안녕하세요. 행복지킴이 선영입니다. 오늘은 근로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근로장려금 정기신청 기간입니다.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신청하실 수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자격요건과 대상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가정경제에 보탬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오백 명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구독, 좋아요, 홍보, 알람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로장려금 신청기간, 방법, 자격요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이란 뭔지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이란 근로자, 종교인, 사업자, 전문직 제외 일을 하고 있으나 소득이 적은 저소득 가구에 장려금을 지원하는 소득지원제도입니다. 저소득 가구에 지원하는 소득지원제도가 근로장려금입니다. 근로장려금은 정기신청과 반기신청으로 나눕니다. 그런데 지금은 정기신청 기간입니다. 그래서 오월 일일부터 원래는 오월 말까지인데 오월 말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유월 일일 월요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월에 지급을 합니다. 원래는. 그런데 올해는 팔월에 지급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청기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월 일일 금요일부터 유월 일일 월요일까지입니다. 이 기간에 대상과 자격요건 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간 근로장려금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반기신청과 정기신청 두 개로 나누고 있고요. 정기신청 기간입니다. 지금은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신청하고요. 구월에 원래 지급해야 되는데 팔월에 지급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기신청은 하반기 근로소득, 그러니까 작년에 하반기 근로소득을 삼월에 신청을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유월에 지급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상반기 소득은 작년 팔월에 신청해서 작년 십이월 달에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삼월에 신청해서 유월에 받는 반기 신청 하나, 그리고 팔월에 신청해서 십이월에 받는 반기 신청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고, 삼월은 작년 하반기, 그리고 팔월은 그 해 상반기 소득을 신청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기별 지급액이 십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구월에 일괄 정산해서 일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반기 신청 기간을 내가 놓쳤다. 그러면 지금 정기 신청 기간에 신청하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금액은 단독 가구 같은 경우에 백오십만 원까지, 호포리 가구는 이백육십만 원, 맞벌이 가구는 삼백만 원까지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는 기준에서 재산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억 사천만 원 이상에서 이억 미만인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차감해서 오십 퍼센트만 지급하고 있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정기신청 기간인데 이거를 만약 놓치게 되었을 때는 유월 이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신청 가능하긴 합니다. 그런데 차이가 뭐냐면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 정기신청 기간에 하시게 되면 최종 산정된 장려금의 백 퍼센트를 다 받아가시고 그리고 팔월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 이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만약에 신청을 하시게 되면 최종 산정된 장려금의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깎인 금액인 구십 퍼센트를 지금 받으시고 시월 이후에 지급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정기 신청 기간에 하지 않으시면 십 퍼센트의 삭, 삭감된 금액과 그리고 지급일이 늦어지는 불이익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월 일일에서 유월 일일 사이에 반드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이일 이후에 만약에 신청하시게 되면 신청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반기 신청분을 신청했을 경우에 팔월은 십이월, 삼월은 유월에 지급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근로장려금의 삼십오 퍼센트만 각각 지급이 되고 팔월에 잔여분이 정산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기 신청하신 분들은 오월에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삼월 달에 신청하신 분들은 유월 달에 지급이 될 거기 때문에 따로 오월 달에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국세청을 사칭해서 보이스피싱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서 자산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국세청이라고 해서 연락이 와서 계좌번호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기에 속으시면 안 되시고요. 국세청은 따로 전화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 보이스피싱은 반드시 피하셔서 재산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사업자와 종교인은 정기 신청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자는 반기 신청이나 정기 신청 중에 하나를 선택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점 유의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본인과 배우자의 소득이 근로소득으로만 구성된 거주자로서 단독 가구는 이천만 원, 맞벌이 가구는 삼천만 원, 맞벌이 가구는 삼천육백만 원의 기준금액을 보고요. 그리고 재산합계, 가구원 모두의 재산합계입니다. 이억 미만이어야 됩니다. 이 이억에는 토지, 건물, 승용자동차, 전세보증금, 금융재산, 유가증권, 부동산, 골프 회원권 등이 포함됩니다. 그러나 부채는 차감되지 않습니다. 이 재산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산 합계액이 일억 사천에서 이억 미만의 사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오십 퍼센트를 차감한 오십 퍼센트 금액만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전화로 하시거나 아니면 손택스는 모바일 홈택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환경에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홈택스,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는 홈택스를 이용하셔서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정 못하겠다 하시면 세무서를 방문하셔서 신청 서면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화로 하는 방법은 일단은 개별 인증 번호를 아셔야 됩니다. 신청 안내문 받으신 분들은 개별 인증 번호가 신청 안내문에 있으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일오사사에 구구사사에 전화하셔서 이 번을 누르고 주민번호와 휴대번호를 입력하면요, 본인의 휴대번호로 개별 인증번호를 발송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개별 인증번호를 아신 후에 신청을 하시는 과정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일오사사에 구구사사에 전화하셔서 일 번 누르고 일 번 그리고 개별 인증번호 입력하시고 주민번호 일곱 자리 뒷자리 하시고요. 그리고 일 번 누르고 휴대전화번호와 계좌번호를 등록해서 확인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손택스는 그 안드로이드 환경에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으셔서 손택스를 먼저 설치를 하시고요. 웹에 가셔서 근로장려금 신청 버튼 누르시고 주민번호 뒷자리 개별인증번호 입력하셔서 계좌번호와 연락처를 입력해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홈택스는 신청 하시는데요. 근로장려금 신청을 누르시고 간편 신청하기를 눌러서 신청 요건 확인하시고요. 계좌번호 연락처 입력한 다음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걸 다 못하겠다, 그리고 내가 신청 안내문이 없다 라고 하시면 세무서를 방문하셔서 서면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근로장려금의 신청 방법 그리고 자격요건 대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은 정기신청 기간이죠. 근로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반기신청과 정기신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신청만 하시는 분들의 대상 요건도 아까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정기신청만 가능한지 반기신청도 되는지 우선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정기신청이 된다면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신청하셔서 팔월 달에 지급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기신청을 삼월 달에 하신 분들은 유월 달에 지급될 거니까 기다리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내가 자격이 되는지 그리고 내가 요건이 되는지를 확인하셔서 손해 보시지 않고 자산이나 가정에 보탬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백 명 많이 성원해 주셔서 오백 명 가까이 왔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반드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홍보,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